오늘 사월 한 달을 온 가족 새벽 예배로 올려드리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창조주이시며 구원자와 심판자 되신 하나님, 이 시간 저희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나아왔사오니 진리와 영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예수님의 보혈로 저희를 덮어주시고 은혜의 보좌 앞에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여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사순절의 기간을 지나며 저희가 날마다 예수님의 순종과 믿음을 깊이 묵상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도 연약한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비천하고 힘없는 사람들을 가까이 하시고 사랑하고 낮아지고 섬기는 삶이 복되다 가르쳐 주신 예수님, 십자가의 고통을 참으사 영혼 구원의 사명을 이루기 위해 믿음과 순종의 본을 보이신 예수님을 묵상하는 이 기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세상의 시선과 평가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 자녀의 정체성을 굳게 붙들며 하나님의 뜻에 합한 삶을 살아가고자 기도하며 힘쓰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가치와 사람의 영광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가치와 생명 구원의 길을 걸어가신 예수님을 쫓아 저희도 진리와 생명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하게 하시며 성령께서 용기 주시고 인도하실 때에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보혈로 이 나라 곳곳에 나누이고 깨어진 마음들을 덮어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하여 주옵소서. 산불과 재해로 고통당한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삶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며 이 시련을 지나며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의 자리에 나아가기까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특별히 젊은 부부 지역 헌신 예배를 드립니다. 다음 세대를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가정마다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부부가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거룩한 믿음의 자녀를 길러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래 참고 소망 가운데 인내할 때에 예수님의 아가페 사랑이 우리를 통해 흘러나가 우리 자녀들이 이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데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해 오직 주님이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며 구원과 생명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